이제 connecting rod를 뺄 건데 이 부분에 키 두 개 있습니다. 그대로 롱 노즈를 집어서 그대로 빼주시면 되고, connecting rod 핀은 밀어서 반대편으로 당겨주시면 돼요. 이렇게. 이제 여기서 connecting rod에 magnet 축이라고 적혔어요. 요게 이제 방향이 있는데 원래 처음에 뽑을 때 그대로 뽑으면 되지만은 혹시나 잘 모르겠으면 magnet 축이라고 적힌 부분이 flywheel, 반대편 flywheel 쪽으로 가게 이렇게 꼽아 주시면 돼요. 그리고 피스톤에도 위에 이렇게 점이 찍혔어요. 이 부분이 flywheel 똑같습니다. flywheel 쪽으로 가게 꼽아 주시면 돼요. 근데 이거는 굳이 반대로 꼽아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원칙은 flywheel로 가게 꼽아주는 게 맞습니다. 근데 이래저래 꼽아도 상관은 없어요. 그러면 이렇게 꼽으면 저 반대편으로 flywheel 축이 가니까 요저래 꼽아가지고 connecting rod magnet 축이라고 적힌 부분이 저쪽 flywheel 쪽을 보게 해서 이렇게 놔서 피스톤 핀을 꼽아줍니다. 피스톤 핀을 connecting rod 핀 키를 다 꼽았고 반대편에 magnet 축 피스톤 점 같은 위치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. 그리고 계양 엔진은 connecting rod 각이 살짝 굽었기 때문에 제대로 안 꼽아주면 안 돼요. 항상 똑바로 magnet 축이 저 긴 부분이 flywheel 쪽으로, 링 방향인데 피스톤 링 방향은 앞쪽에 밸브가 있으니까 압축 링 1번은 정반대로 갑니다. 정반대로. 두 번째 링은 거기서 connecting rod 핀을 피해서 요쪽 요 부분으로 1번 링 열로, 2번 링 열로, 3번 링 열로 저는 이렇게 넣을 거예요. 원래는 1번 링 1로 가고 2번 링 1로 가고 3번 링 1로 가고 하는데, 자, 이렇게 3번 링은 홈이 여기 홈 파져 있거든요. 꼽아놨는 게 돌려서 2번 링, 자, 1번 링 돌아갔으니까 다시 잡고, 자, 이 상태에서 1번 링 지금 1로 가 있고 2번 링 이쪽으로 가 있어요. 자, 3번 링은 여기로 가 있고, 자, 이런 식으로 꼽을 거야. 자, 링과 3이 예, 요걸로 그대로 한번 꼽아 볼게요. 자, 요거 이제 자, 링 부분에 이걸 뿌리고, 자, 링과 3이 잡을 때 이거를 다 집어넣어 갖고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 반드시 한 요 정도, 예, 요 정도 잡아 가지고 조아 주시면 돼요. 밑에 링만 잡을 정도로만 일단 조금 쪼고, 요렇게 해가지고 피스톤이 나오게, 예, 요렇게 잡아주시면 되고, 꽉 꽉 잡아야 돼요. 아우, 됐다, 꽉 잡았다. 자, 이제 피스톤은 준비됐고, 자, 이거는 800번 사포인데 요 실린더 요 위쪽에 보면 턱에 끄름이 많아요. 그래서 피스톤이 링에 걸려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서 요 위에는 살짝 닦아줄게요. 자, 요 부분만, 요 마지막 끝 턱 부분만 잡고 있으면 좀 닦아주시면 <clears throat> 피스톤 넣기가 편합니다. 일단 크랭크부터 먼저 꽂고요. 크랭크 놓고, 준비된 피스톤 cranking rod는 혹시나 이 방향이 바뀔 수도 있어요. 잘 모르면 요 끝에 요쪽 점하고, 끝에 요쪽에 점하고 요 위에 점, 요 일직선에 점이 두 개 있어요. 요거를 보고 방향을 알 수 있으니까 이렇게 뒤집으면 한쪽에 요 표시된 부분이 없으니까 요거 잘 보고 그대로 하시면 돼요. 기름을 치고 기름크에 요 각도를 그대로 해서 그렇지 않게 밀어 넣습니다.
혹시나 밑에가 맞지 않으면 손으로 약간씩 돌려주고 이렇게 하면 다 들어갔어요. 피스톤을 눌러서 밑에까지 맞춰주고요. cranking rod도 밑에 오일 약간 도포하고 그대로 밑으로 가서 꼽아줍니다. 이제 10mm 스패너로 꽉 조아줍니다. 꽉 조아야 돼요, 이거. 꽉 조아주고 잘 돌죠. 볼트 안 풀리게 와샤 집어서 고정시켜줍니다. 꽉 집어주시고 잘 돌죠? 이렇게 잘 돌아야 돼요. 안 돌면 뭐가 분명히 잘못됐으니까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. 태핏. 태핏도 되도록이면 흡기 배기가 바뀌지 않게 구리스를 살짝 묻혀서 꼽아주면 흐르지가 않아요. 구리스를 발라서 꼽아주시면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고정이 돼 있으니까 조금만 발라주시면 돼요. 크랭크 축에 요 점이랑 캠축의 점, 이 부분이랑 맞춰서 꼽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부분에 점이 맞으면 1차로 된 겁니다. 나머지 조립만 남았죠. 기아실 케이스 깨끗이 청소하고요. 기아실 깨끗이 청소해놨고요. 다음 헤드. 오일이 올라와서 이렇게 많이 젖어 있어요.
헤드도 준비했습니다. 지하실 패킹을 꼽아야 되는데 제가 요 구리스를 살짝 발라놨어요. 종이 패킹인데 이게 자꾸 이제 살짝 이제 몸통에 붙어만 있을 정도로 구리스를 아주 살짝 발라놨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살짝 고정이 돼요. 임팩으로 살짝씩만 쪼아주고, 요거는 알루미늄 케이스라서 뭐 임팩으로 너무 세게 쪼은다든지 하면 나사산이 망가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임팩으로 살짝 쪼고 손으로 한 번 더 확인. 아까 청소해 놓은 헤드, 그리고 G810 헤드 가스켓, 이렇게 해서 조립할게요. 자, 방향 똑같이 해가지고 한 번 더 손으로 확인.
이제 다음에 플라이휠 쪽으로 갈게요. 자, 플라이휠은 반달키. 자, 이 반달키 요거 요 홈에 넣어 주셔야 돼요. 플라이휠 꼽을 때 반달키가 밀려서 빠지지 않는지 잘 확인하시고, 홈이랑 반달키랑 잘 맞는지 확인하시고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맞았고요. 자, 24mm 볼트로 조아주시면 됩니다. 자, 다음은 카바, 플라이휠 카바 입구 스타트 부분하고, 자, 여기까지는 이제 피스톤하고 모든 거 이제 엔진 쪽에는 다 맞췄고, 이제 요거는 자주식 퇴비 살포기다 보니까 관리기하고 엔진은 똑같지만은 이제 부착물이 좀 틀려요. 예, 각 부착물들 붙여주고요. 풀리 고정해주는 고정 볼트, 벨트를 걸어주고요. 자, 키를 걸어서 고정을 시킵니다. 이제 요거는 유압 모터가 달리니까 유압 모터를 달겠습니다.
자, 유압펌프까지 다 달았고요. 자, 방열판을 자, 엔진오일 마개를 닫고요. 엔진오일을 넣을 준비를 하고 엔진오일을 주유할게요. 네, 가득입니다. 이제 다 조립했고 이제 시동을 마지막으로 걸어서 연기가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해볼게요. 연기도 안 나고 시동도 잘 걸리고 다 잘 됐네요. 예. 관리기 계양 엔진 똑같으니까 관리기에도 들어가고 계양 엔진 가장 많이 쓰죠. 혹시나 연기가 나가지고 힘이 없고 오일이 자꾸 줄어든다 그러면 이렇게 교환하시면 됩니다.